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으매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여 싸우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예. 어, 다니엘 육 장엔 어, 다니엘의 세 친구가 겪었던 것과 비슷한 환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 잘 아시는 대로 믿음과 신앙 그 문제 때문에 어려움과 환난을 겪게 되었더랬습니다. 풀무불에 들어갈, 어, 그리고 풀무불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이적도 경험했었더랬습니다. 자, 그 근본적인 원인인 것은 하나님의 법과 사람의 법, 세상의 법의 충돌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방 땅에서 이방의 통치를 받고 있는 포로된 자로서 살아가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는 이방의 사람들에게 절하고 이방 왕에게 굽신거리며 그 법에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삶의 생존의 법칙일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이방 땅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법이 그의 삶의 중심이었음을 잘 알고 보여주고 있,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지혜로운 방법 중에 하나는 그 왕의 법을 따라가는 것에 있어서 그것이 신앙의 법과 충돌하지 않는다면 성실하게 자시, 자신의 직무와 자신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개혁주의 신앙에서는 세상의 법과 충돌하지 않는다면 세우신 권세에 대하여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이 필요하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자굴 속에 다니엘이 들어갑니다. 그 다니엘이 들어가게 된 근거는 물론 사람들의 질투와 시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아, 왕이 다니엘을 나라의 세 번째 자리에 예, 그렇게 높이는 그 일들 때문에 사람들은 이방 땅에서 끌려온 저 조그만 나라 이스라엘에서 끌려온 포로된 사람이 그렇게 높은 권세를 얻게 되니 아마도 시기와 질투가 있었을 것입니다. 육 장 일 절에 보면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했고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총리 셋이 어, 사십 명씩 해서 백이십 명의 고관들, 지방의 총독들을 그렇게 다스리도록 해서 아마도 중앙 집권적으로 그렇게 나라를 다스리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다니엘이었을 것이고, 저 이방 땅에서 끌려온 다니엘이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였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다니엘을 어떻게 해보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을 텐데요. 다른 어떤 것으로도 다니엘을 해할 수가 없었다라고 성경에 말합니다. 육 장 삼 절에 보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했다라고 말하는데요. 민첩했다라고 하는 말은 탁월했다라고 하는 말을 해석해야 됩니다. 그의 마음이 탁월했다, 즉 모든 일에 있어서 지혜롭게 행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그 나라를 잘 다스리고자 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합니다. 질투와 시기에 사로잡혔던 나머지 관리들은 이 다니엘을 아무래도 처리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었겠죠. 그런데 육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그 사람을 실각하게 할 수 있도록 죽이려고 음모를 세웠으나 거기 보면 사 절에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허물이라고 하는 말은 부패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육 장 사 절에 아무 어떤 것도 없, 없, 없었다라고 하는 말을 네 번씩이나 강조하지 않습니까? 아무 근거도 없었다, 아무 허물도 없었다, 아무 그릇됨도 없었다, 아무 허물도 없었다. 이것이 다니엘의 태도였다는 것입니다. 이방 땅에 살아가면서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랐으면 권력의 핵심에서, 권력의 한 복판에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갈 법도 했, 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지혜롭게 마음이 민첩하여 신앙 자체 외에는 아무것도 그 고발할 근거를 찾지 못할 정도로 정직한 사람이 다니엘이었다는 것입니다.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다니엘은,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하나님의 율법 자체, 즉 다니엘을 제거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신앙 그 자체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될 태도, 자세 아니겠습니까? 자신이 처한 위치에서 충성스럽게 자신의 일들을 감당하되 하나님의 법에 근거하지 아니하면 그 어떤 것도 허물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인의 자세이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세상이 핍박한다고 말하는데 그 핍박의 근거가 신앙 자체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불법한 일들이라든지 그들의 욕심 때문이라든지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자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런 자세는 아닐 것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신앙 자체 외에는 아무것도, 어, 고발할, 그를 실각하게 할 근거를 찾지 못했던 사람들이, 어, 낸 꾀, 그 불법한 꾀가 무엇입니까? 왕에게 삼십 일 동안에 아무 사람에게도 아무 신에게도 기도하지 못하게 했다는 것 아닙니까? 우리 주일학교 때 단골 메뉴로 나왔던 본문이 이런 본문일 텐데요. 그래서 아무에게든지 절하거나 기도하거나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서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이 사자굴에 넣기로 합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고, 이 다리오 왕은 그것을 좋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 다리오 왕만이 자유로운 자이고 신처럼 여겨져서 그 다리오 왕이 절대 권력자의 위치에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각인시키는 역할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다리오 왕이 구절 말씀에 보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렸습니다. 도장을 찍었다, 조서에 도장을 찍었다는 얘기는 그 자체로 변개할 수 없거나 그 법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하죠? 육 장 십 절 말씀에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즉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사람도 이 법을 움직이거나 바꿀 수 없고 예외는 없다는 사실을 알고도, 그리고 이 법을 어길 경우에 사자굴에 반드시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도 어떻게 합니까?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 이 다니엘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죽을 줄 알고 이런 말 아닙니까? 반드시 죽게 되겠구나. 왕이, 내가 왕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고 총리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 중에 한 사람이어도 상관없이 왕의 이 금령을 어길 경우에는 반드시 죽게 된다라고 사실 알매도 불구하고 죽을 것을 각오하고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서, 윗방은 아마도 옥상이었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도할 때 유대인들은 옥상이나 그 윗방 같은 데 올라가서 기도하거든요. 올라가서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어떻게 했답니까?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지금 그 빼앗긴 성전, 빼앗긴 조국의 땅을 바라보며 애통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창문을 열고, 왜 창문을 열어요? 저 같으면 창문 안 엽니다. 뭐하러 창문 엽니까? 창문을 꼭꼭 닫아놓고 혼자 개인적으로 조용하게 묵상 기도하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위기를 벗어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안 했다는 것입니다. 창문을 열고라고 하는 얘기는 의도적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앙이 어떠한 자세인지를 잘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죽인다고? 기도하는 일 때문에, 신앙 자체 때문에 나를 핍박한다고, 사자굴에 집어넣는다고 그렇게 해봐라 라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창문을 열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합니다. 신앙의 행위는 지금 일시적으로 내가 이것들 때문에 한번 해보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가 아니고 항상 기도하던 대로 그 집에 가서 그 기도한 자리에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라고요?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라고 얘기합니다. 감사할 일이 무엇입니까? 감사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감사할 상황이 아니고 애통하고 통곡하고 좀 살려달라고 울고 불고 해도 모자랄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감사했답니다. 이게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조금만 어려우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립니다. 물론 그렇게 하나님께 매어 달리고 은혜를 구하는 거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만 위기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면 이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선하게 일을 바꾸실 줄 믿고 기도하며 감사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 어디 있겠어? 아니요, 그런 사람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많지 않다 할지라도 그런 유-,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풍랑이는 바닷가 가운데 예수님을 주무셨고 예수님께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그때 예수님 일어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어찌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말씀하셨습니다. 그 풍랑이는 바닷가 가운데 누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평안과 믿음은 풍랑 자체를 이기게 하시는 믿음, 예수님과 함께 있다면 그 풍랑 자체도 잠잠케 될 거라고 한 사실을 믿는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이 신앙의 태도가 절대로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시대는 이방 땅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때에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없어야 합니다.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신앙 그 자체가 우리를 위협하게 될 때요, 신앙이 우리의 죽음의 근거가 될 때 우리는 그 신앙의 법을 고칠 수 없고 세상 법과 신앙의 법이 충돌할 때에는 믿음의 법칙에 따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그 신앙을 지키는 일이 필요한 시대이라 생각합니다. 환난이 있다고 울고 불고 그렇게 애통해하며 그 고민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는 일이 필요할 것입니다. 물론 극심한 고통 가운데 빠진 사람은 기도조차 하지 못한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것 외에 다른 답이 없기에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나의 이 삶이, 나의 이 상황이 어떻게 변화될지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다니엘처럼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활짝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저 당연한 것으로, 모든 것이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감사는 그 상황이 어떠하든지 관계없이, 심지어 그 상황이 우리와 내 생각과 전혀 다르게 흘러갈다 할지라도 감사하는 것이 참으로 진정한 감사이고 믿음의 감사일 것입니다. 마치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고 매 맞고 아주 온몸이 고통스러웠을 그 밤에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합니까? 찬송을 합니다. 이게 가능이나 하겠습니까? 예수를 믿는 신앙 때문에, 그리고 그리스도를 전한 그 복음의 일들 때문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저 같으면 실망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좀 밀어주셔도 속 시원하지 않을 판에 좀 도와주시고 말이지, 해도 시원치 않을 판에 옥에 갇히다니요, 매맞다니요, 고문당하다니요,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집니까? 라고 할 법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 밤에, 매맞았던 그 밤에 기도하고 찬양했답니다. 이것이 믿음의 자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고통이 주는 가장 나쁜 일은 우리 시각이 좁아지는 일이랍니다. 고통당하면, 어려운 일을 당하면 그것밖에 다른 것은 보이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시각도 좁아져서 하나님이 잘 안 보이게 된답니다. 누가 제일 좋아하겠습니까? 마귀가 제일 좋아할 겁니다. 마귀는 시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물론 그것도 하나님 주권 아래 있지만 우리에게 고통을 때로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마귀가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시각이 좁아져서 그거에 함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에 집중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다니엘의 믿음의 자세이었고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자세여야 한다라고 다니엘이 웅변적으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살려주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훌륭하고 탁월한 지혜자이니 다른 다니엘, 바벨론의 어떤 지혜자들, 박수들보다 아주 뛰어난 사람이니 살려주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왕이 스스로 자유인이다라고 선포하기 위해서 다른 신들에게 다른 어떤 것에도 기도하지 말라, 절하지 말라 그랬는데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고 오히려 자기가 정한 법에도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었음을 성경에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죠? 왕은 어쩔 수 없이 야, 하나님이 너 구원해 주지 않겠냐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도장, 그 귀족들의 요구대로 도장으로 봉했습니다. 사자굴에 넣고 입구를 막고 도장으로 봉했습니다. 아무도 그 문을, 사자굴의 문을 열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지죠? 십팔 절 십구 절에 이튿날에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게 되었습니다. 왕은 음식도 먹지 못하였습니다. 이 다니엘을 살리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음식도 먹지 못하고 이튿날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갔습니다. 혹여라, 혹여라도 다니엘 이제까지 믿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을까라고 하는 궁금증을 가지고 뛰어갔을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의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시느냐라고 그렇게 소리지릅니다. 다니엘을 어떻게 말합니까? 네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은 정말로 그 신앙이 왕에게 잘 알려져 있던 사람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저 자기만 잘 신앙 지키는 사람이 아니고 자기의 신앙이, 자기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왕마저 인정했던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이게 참 믿음의 사람이죠. 자, 그러자 다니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다니엘이 이십일 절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하며 이십이 절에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느냐 아니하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제가 왕에게 어떠한 해를 끼치는 일을 하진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무죄합니다. 그 무죄함의 증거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해 주셔서 저를 살리신 것이야말로 저의 무죄함을 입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왕이 어떻게 반응하죠? 이십삼 절 말씀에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그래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다니엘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자기 혼자만 잘 믿는 그런 신앙이 아니고 이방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살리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신앙 외에는 어떤 어떤 허물도 어떠한 부패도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정직하게 행했던 것들 때문에 고난이 옵니다. 그 고난 때문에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였고 감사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천사를 통하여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건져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다니엘이 충성스럽게 정직하게 살아가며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며 감사할 수 있었던 근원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십삼 절에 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십삼 절 끝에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 골방에서 자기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 가운데 환난의 순간에 사자굴에 빠져있는 순간에 참 믿음이 드러납니다. 우리끼리 있을 땐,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있을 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설교 시간에 믿습니까 물어보면 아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입증되어지는 현장은 사자굴이어야 합니다. 환난의 현장이어야 합니다. 고통의 현장이어야 합니다. 고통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드러납니다. 풍랑이 일어나야 나의 믿음의 근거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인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이 알게 됩니다. 고통의 순간에 고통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환난의 순간에 그 어려운 현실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사탄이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는 것일 것이고 감사하는 것일 것이고 오히려 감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자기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일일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것, 고통스러운 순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걸 잘 압니다. 그것 외에는 모든 것이 끝장나 버린 것 같은 엄습함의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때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을 신뢰하여야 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확신이 아니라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 믿는 것 외에는 다른 답이 없는, 없을 때 참 믿음이 드러납니다. 오늘 다니엘은 이러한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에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 아닙니까? 믿음은 내가 믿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고통의 순간에 믿음으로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간절히 구하는 감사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